아이고, 물리치료를 마치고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는 중입니다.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. 이것도 문통이 또 점심 한번 먹여준다 그러더니 또 어떻게 뭐가 틀어졌나 봐요. 이게 뭐 뻔하겠죠. 명박이 풀어주고, 그리고 동시에 경수도 같이 풀자, 이제 이렇게 얘기한 한 모양이죠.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쪽에서 윤석열 씨가 안 돼! 딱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그래? 아, 그럼 네가 알아서 해. 그래가지고 캔슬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또 이제 기동민이란 양반이 또 한마디 씹으랬더라고요. 아이, 이명박 씨는 박근혜 씨하고 틀리다. 이명박 씨는 윤석열 씨가 알아서 풀어주는가 말든가 해라. 그러니까 이 양반도 조금 머리가 아프신 것 같아요. 아, 지가 화장실 들어가서 똥을 쌌으면은 자기 손으로 똥을 닦고 나와야지 왜 남보러 닦아달라고 그러냐고. 아직까지 이게 조선시대 왕으로 해가지고 왕인 줄 아나 봐. 화장실이 아니고, 야, 매화틀을 대령해라. 그러죠. 매화틀 떡 저기 매화틀에다 똥 싸고, 상궁 내 똥구멍을 닦아라, 이런 것 같아요. 이거 뭐 지정신이 아니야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네가 싼 똥은 네가 닦고 가 임마.
잠시 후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괜히 남한테 닦아달라고 똥구멍 내밀지 말고. 어디 그 더러운 추잡한 똥구멍을 들이대고 있어. 빌어먹을 놈이. 한심한 것들. 그냥 똥 싼 건 똥구멍 안 닦고, 그럼 훈장 같은 거 이상한 거 보석 같은 거나 가져가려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어 인마. 대기. 그 문재인이가 안 풀어주면은 윤석열 씨도 아이 그냥 내비둬 그냥. 아이 안에서 뒤지거나 말거나. 뒤지면 문재인이 탓이지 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또 조성은이란 이분, 아이씨, 저 박지하고 저기서 어디 뭐 롯데호텔 어디서 뭐 마신 분 아니에요? 이분이? 아, 이 양반도 국민의힘이시죠? 어찌 국민의힘 이 쓰레기 같은 것들만 집어넣는지 몰라. 그 애들도 국민의힘 이것들도 머저리들 무지하게 많아. 간첩 같은 놈들. 아이, 또라이 같은 새끼들. 아이, 또 조성은이라는 양반이 또, 아, 김오수한테 한마디 했어요. 아, 윤석열이의 길을 걸어라. <laughs> 아이씨. 길을 어떻게 가냐고. 거기는 조국이하고 저 추미애가 없잖아. <laughs> 조국이하고 추미애 같은 애가 있어야지 그런 길을 걷지. 나 미치겠다 진짜. 얘도 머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어디 아픈 것 같아. 추미애랑 같이 저거 추미애, 그 다음에 윤미향이, 조성은이, 그 다음에 손혜원이, 또 저 누구야, 그 누구죠? 아이씨, 존재감이 없으니까 이름 생각 안 나.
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중소기업부 장관 했던 양반. 이분들은 그냥 머리에다 저 꽃을 하나씩 <laughs> 꼽아줘야 될 것 같아. 징표로다.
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아이 참네 씨. 어디 김오수한테 윤석열이의 길을 걸으라고 그려.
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그래도 어디 본 건 많아. 얘도 나하고 똑같아. 그러니까 얘네들이나 나나 얘기하는 수준이요, 별반 차이 없어요. 그죠? 근데 나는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얘는 당당하게 얘기를 해. 어떻게. 그러니까 제가 조금 낫죠? 제가 조성은이한테 이긴 거잖아요. 그죠? 아, 막 김오수한테 그런 길을 걸으라 그러면은 저거 조국이하고 추미애를 다시 집어넣어 그쪽으로. 연타석으로. 범계 패고. 아, 범계는 또 저 범계 법무부장하고 윤석열이 검찰총장한테 그랬다 그러잖아요. 둘이 동기인데 딱 저기 하고 있는데 범계가 그랬다는 거 아니야? 윤석열이 보러. 야, 인마 똑바로 앉아. 새끼 건방지게. <laughs> 지금 완전히 전세 역전됐어요.
그 다음에 용구 있잖아요. 용구. 어저께 1차 공판했었나봐요. 아이, 술이 만취가 돼가지고 인지능력이 없어. 아니, 술 얼마씩이나 많이 쳐잡으면 그런 능력도 안 생기는 놈을 공수처장에 앉으려고 그랬어요. 그것도 법무차관을 했어. 이런 새끼가. 그리고 아니 뭐 이제 법정에서 뭐 술 먹고 이거에 대해서는 절대 관용이 없다. 이렇게 계속 얘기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거를 야, 이 법무차관 했다는 놈의 새끼가 그 정도로밖에 그게 이게 이바구가 안 되나? 나 참 한심한 놈일세. 이 새끼 누가 데리고 왔어요? 뭐 뻔하지 뭐 죄인이지 뭐. 아유, 끼리끼리. 하여튼 한심한 놈은 아, 유유상종이에요, 유유상종. 말이 됩니까 그게? 아유. 하여튼 박범 저거 그래가지고 뭐 또 이제 2차 공판 뭐 그래도 봐주는 거 없어요. 그냥 짜라 저거 이거 실형 때려야 된다. 그래가지고 아직 집어넣어 버려야 돼요. 공부야 너 갔어 인마. 뭐 술이 만취 돼가지고 그렇게 뭐 더 나쁜 놈이야 이놈의 시기야. 너 만취 돼가지고 사람 죽여놓고 난 몰랐다 그러면 될 거야? 그거랑 똑같은 거야. 너 그러다가 너 이게 차가 운행 중인 상태라 그러는데 그러다 사고 나가지고 사람 죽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. 이 쌍놈 새끼가 이박으로 털걸 틀어야지. 뭐 이런 머저리 같은 놈의 새끼가 있어. 하여튼 문재인의 밑에 있던 애들은 하나같이 그냥 제대로 된 놈이 없어. 아이, 나 이 진짜 머저리 같은 놈들만 다 갖다 놨어. 아, 오늘 시간이 나면은 저 책방 가가지고 아직 안 나왔죠? 아, 나온다 그랬지. 아, 조국이 책 한번 사진 말고 이렇게 쓱 한번 넘겨봐야겠다. 한 분 주십시오, 한 분 주십시오. 그래가지고 얼마나 잘 썼나. 그동안 뭐 재판을 하느라고 그냥 막 특 A급 그냥, 변호사들 막 갖다 질러 넣어가지고 돈도 없을 거야. 변호사비도 못 주는 거 아니야 또 이러다?
이건 또 저 변호사 라이센스도 없어가지고 그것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자기 방어권이 있어가지고 자기 방어는 할 수 있죠. 근데 얘는 법률적인 지식이 별로 없어가지고 잘 못할 것 같아. 자기 변호도. 일반인들은 잘했는데 얘는 못할 것 같아. 이제 조민희 같은 경우에도 성인이니까 걔가 했다 그러면은 걔도 기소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면 걔도 기소가 되는데 걔는 변호사를 붙여줘야 되지. 얘가 국이가 못하죠, 변호를. 변호사를 또 붙여야 된단 말이야. 그럼 돈이 또 까지네. 야, 너 책 많이 팔아야 되겠다. 아이씨. 어떡하냐. 안타깝다, 국아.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 에휴, 우리 안타까운 국이. 어떻게 공지영이라도 좀, 어떻게 좀 위로 좀 해주면 좋을 텐데, 이게 어떻게 공지영이 생각이 이렇게 나네.
진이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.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난 왜일까? 공지영 씨가 어떻게 돌아가시진 않으셨겠죠? 아유, 공지영 씨도 손절했나 보다. 굿바이 조국이네. 굿바이 이재명이 아니라 굿바이 조국. 조국 잘 가. 책 안 팔릴 것 같다, 야. 안 팔리겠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안 팔려요. 감사합니다.